자, 여러분들 할롱발롱 반갑습니다. MNaNii입니다. 이제 정말 원투 낚시의 어려운 계절이 왔습니다. 우리의 장기 원투 낚시로 오늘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대물을 위하여. 오늘의 미끼, 싱싱한 다팜수산 개불입니다. 바로 꽂아 보겠습니다. 자, 우선 지렁이 꽂이로 개불을 통과시킨 다음 바늘걸이에 바늘을 걸고 줄을 팽팽하게 당겨줍니다. 그 다음 개불을 그냥 위로 쭉 끼워주면은 개불 꼽기 완벽! 풍산이 왔나? 오늘 풍산이랑 포항에서 이렇게 모였는데 오늘 꼭 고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신 있나?
원투 낚시 너무 사납다.
사납다. 낚싯대를, 원투 낚싯대를 옆에 펴놓고 또 옆에 하이브리드로 농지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채비를 다 만들어 놨거든요. 농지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농어 미끼는 싱싱한 청개비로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10마리 끼울게요. 아, 그만 꼽아야 되겠다. 한 번은 더 써야 될까 이거?
한 번 더 써야지.
한 번은 더 써야 될까 이거?
더 써야지.
오케이 오케이. 불꽃 캐스팅! 불꽃 캐스팅 완!
나온다. 야, 안 따고, 안 따고.
꺼.
아, 적당히.
자.
와.
풍산이가 고기를 잡았습니다. 사이즈 커?
아, 안 커. 빠졌나?
설마. 자, 첫 번째 고기가 나오나?
안 빠졌나?
안 빠졌다고 말해줘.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빠졌어. 앞에 걸렸어, 앞에 걸렸어.
앞에 걸렸어. 어디?
테트라이, 테트라이.
다시. 줄을 저 반대로 넘겨야 돼. 반대로. 너 글로 넘겨야 돼. 됐어, 제대로. 그렇지. 그렇지. 왔다. 왔다, 왔어. 축하한다.
오늘 거 나왔다.
야, 이게 바로 풍산의 클래스 아닙니까?
쏨뱅이.
이 쏨벵이 진짜 진짜 맛있다.
나 쏨벵이 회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한번.
진짜 완전 꿀맛이다.
야, 나와서 다행이다.
이야, 대박이다. 이씨. 빨리 쏨벵이 들어가 주자. 오늘 뭐 느낌 있는데요?
느낌 좋아요.
느낌 좋아요. 뒷줄 견제를 한번 살짝 해줘 보겠습니다. 이러면 확 먹을 수도 있거든요. 지금 옆앞에 약간 걸린 것 같기도 해요. 뒷줄 견제를 했는데 입질하면서 살짝 박혔습니다. 야, 이봐 딱 걸렸네.
와, 아, 빠져나왔는데. 아, 빠져나왔는데 없다. 이야, 옆한테 걸리면서 고기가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이야, 미끼 뜯겼네요. 오늘 고기는 있습니다. 빨리 해보겠습니다. <laughs> 미끼를 한번 살짝 갈아 보자. 약간 무거운데?
뭐, 너 자꾸 왜 그래?
미끼가 하는데 무거운데? 약간 무거워요. 미끼가 요구했는데? <laughs> 뭐지? 거미 불가사리 무겁길래 난 문어라도 올라탄 줄.
나도 처음 보는 생물인데?
이거 맛있는데 한번 드셔보실래?
아니, 야,
예. 거미 불가사리는 다른 생태계를 파괴하는 다른 불가사리와는 다르게 저희 바다 생태계에 도움이 된답니다. 요거는 방생해 줄게요. 날아라 부메랑! 물에 잘 들어갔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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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야, 1번 세다. 1번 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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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고기 있다. 크다, 크다. 오! 크다, 크다. 오! 사이즈 꽤 좋습니다.
오.
아, 앞에 세트를 조심해야 되거든요.
자, 오,
스부스부는다, 스부스부는다. 오. 자, 이어서 세트를 끼면 안 돼. 끼면 안 돼.
아, 진호를.
뭐야?
아니, 아!
도루럭이다! 쏨벵이!
진호 쏨벵이!
야, 이렇게 크다!
와, 뭐야?
야, 지놀이 줄 알았다.
야, 대물 쏨뱅이야, 대물 쏨뱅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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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놀이야!
야,
야, 밟아, 밟아, 밟으면 안 돼, 밟아. 와, 삼자다, 삼자다.
야, 3차 가까이 되겠다. 오, 와.
와, 벌써 일고.
와.
대물 쏨뱅입니다. 쏨뱅이 들어가 주자. 겨울에 잡은 게 어디고?
아, 그럼.
한 마리씩 잡은 것도 대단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빨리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
잡은 거 먹어야지.
잡은 거 먹어야지. <laughs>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낚시가 끝난 뒤에도
쓰레기까지.
신선한 쏨벵이회 완성.
참기름 들어가 주자. 마늘 들어가 주자. 깨소금 들어가 주자. 마지막으로 쪽파 들어가 주자.
헤이.
또 이렇게 또 직접 잡은 쏨벵이 먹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래도 오늘 풍산이가 첫수 해갖고 그 풍산이가 시발점으로 해갖고 연속으로 운 좋게 딱 두 마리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럼 발음 잘해라.
<laughs> 그래, 발음 잘해야 돼. 자, 요렇게 또 맛있게 떴는 거 빨리 한 점 해 보시죠.
아이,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빨리 찍어 드셔보시죠.
뱃살? 오, 아유, 야. <laughs> 예.
<laughs> 자,
아,
빨리 풍산 먹어봐라.
뭐가 큰지 찾고 있었다. <laughs>
<laughs> 난 두 점.
야, 식감 좋다.
괜찮아요?
어.
맛있나?
달다 달다.
오.
오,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아유, 이게
음.
야,
쏨벵이 맛있지?
어.
양념은 거들 뿐이고,
네.
응.
야, 맛있다.
어.
식감 자체가 막 탱글탱글하잖아.
음.
탱글탱글하고 이게 또 겨울이라서 우선은 흐물흐물해지지가 않아.
아.
워낙 추워놓으니까.
음.
난 이번에 뱃살 한번 도전해 보겠어.
네.
뱃살, 뭐가 뱃살이야?
몰라?
여기 약간 뱃살 쪽이에요.
이게 뱃살인가?
뱃살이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뱃살이야.
<laughs> 아니야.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나 뱃살 한번 들었어.
뱃살에 생각하고.
자, 그러면 안주 드는 김에
자,
네.
소주 일잔 들어갑니다.
자, 우리 풍산이 멀리서 왔는데 고생했다.
자자자자자.
고생했다. 아이고, 고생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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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얘 두 점씩 먹어봐. 맛있다.
두 점씩.
맛있다.
아, 이게 양념장도 맛있다.
맛있어요.
이걸 끝판 끝났어.
<laughs> 급한. 아니, 양념장 자체도 마늘하고 이렇게 들어가 놓으니까 딱 좋지.
아니, 사람들이 쏨뱅이 잡히면 좀 싫어하잖아.
그렇지.
그럴 맛이 아닌데?
맛있어.
맛있는데?
식감은 최고다.
식감도 최고고 회도 맛있습니다.
약간 그 볼락 하위 호환 느낌.
그렇지. 오늘도 이거 딱 한 잔 마무리 딱 하고 또 열심히 또 낚시해야지.
네. 그러지?
자, 한 말씀 하시죠.
그렇지.
마지막.
역시 포항 안 맞아.
<laughs> 자, 역시 포항 안 맞아.
맞아. <laughs>
아.